Fomex, devoted to remarkable light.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갖다가 스위트워터나 BHP 포토 앤 비디오라고 하는 이제 미국 최고의 쇼핑몰에 들어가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검색을 해보시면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연결하는 방식들이 한 가지가 아니라는 데서 여러분은 당황을 합니다. Universal Serial Bus라고 해서 USB가 제일 흔하죠. 요새는 이제 많이 줄어들었지만은 이제 FireWire라는 것이 있었고요. 지금도 일부는 쓰이고 있습니다. Thunderbolt라는 규격이 있고요. MADI나 Dante라고 부르는 조금 생소하지만 RJ45 규격으로 연결하는 인터페이스도 있어요. 이건 아시죠? 그리고 옛날 오디오 인터페이스나 영상 장비 다 FireWire로 연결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Thunderbolt는 애플 쪽이 주류가 돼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규격집이죠. 근데 MADI나 Dante는 뭐냐면요. 랜선 아시죠? 랜선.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랜 케이블을 이용해서 오디오나 영상을 전송하는 규격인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표준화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광대역 랜선을 쓰면은요, 오디오 트랙을 최고 64채널까지 한 번에 송수신이 가능한 규격까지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얘가 USB로 연결을 했을 때 몇 채널로 녹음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것만 봐요. 아니에요. 뭘 보셔야 되냐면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동시에 그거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거기 단자를 최신형을 갖추고 있는데 내 컴퓨터나 태블릿이 그 태블릿이나 컴퓨터에 달려있는 전송 속도를 따라가서 속도가 떨어지면서 얘 기능이 제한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지원하는 기능이 내 컴퓨터하고 내가 쓰고자 하는 소프트웨어하고 연결을 했을 때 그 셋업이 full process를 지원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먼저 봐야 되는 거지, 뭐가 제일 좋은데 그거 사면 다 돼요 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지금 구입한 기계하고 컴퓨터를 연결을 하는데 연결되는 USB 케이블이 그 등급이 아니면 인식을 안 하거나 기능 제한이 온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USB 인터페이스는 선택할 때 그 부분을 굉장히 주의하지 않으면 사고 나서도 돈값을 못하는 경우가 매우 많다.
Devoted to remarkable light. Fomex.